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네 즐거운 주말 보내셨습니까? 이번 주는 중간에 성탄절 연휴가 하루 더 껴있다 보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느낌이었네요. 또 다음 주가 되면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조기 폐장일과 더불어서 일월 일일 휴일이 있기 때문에 이틀 정도 시장에서 또 쉬는 날이 어, 이어지는 한 주가 될 텐데요. 아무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시장은 뭐 다음 주 이틀간의 거래에서 어 사실 엄청나게 뭐 활발하거나 그런 부분은 조금 약할 수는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 자체의 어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어 연말을 앞두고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특히 삼성전자의 이 실적 기대감이 에, 금요일 어 신고가를 만들면서 이 대형주가 음 시가총액이 이제 칠백조를 목전에 두게 만들 정도로 굉장히 큰 종목이 지금 뭐 시장을 끌고 가고 있죠. 아무래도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어 큰 사이즈 큰 종목이 거래대금을 동반하고 움직이다 보니까 시장의 수급이 다소 다소 대형주 단에서는 이 두 종목으로 어 코스피에서 집중이 되는 흐름이 연속이 되고 있는데, 그로 인한 어 좋은 점도 분명히 있지만 좋은 점도 분명히 있지만 그 외적인 부분에서 종목들이 어 수급의 피해를 좀 보는 어 좀 그런 흐름도 일부 있더라. 그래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달려갈 때는 어쩔 수 없이 이들 종목군들을 바라보면서 뭐 소부장을 본다든지 아니면 당장에 뭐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를 대놓고 매매를 해버린다든지 이렇게 어 좀 대응 전략을 짜서 시장을 바라보는 게 지금은 맞는 시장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어 금요일 코스닥 시장은 오전에는 한 열 시, 열한 시까지 좀 밀렸죠. 왜 밀렸을까요? 이걸 왜 생각해 봐야 되냐면, 결국 배당 기준일이 금요일 종가까지 어, 주식을 보유해야 어, 배당 기준일이 되는 거고, 또한 음, 그때 예를 들어서 대주주 조건이 된 사람이 오십억을 넘어가지고 수익을 가지고 있게 된다면 이 양도세를 좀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런 회피 물량들이 개인 쪽에서 좀 많이 나온다 라고 하죠. 오십억 분명히 큰 돈인데 또 세상에는 그렇게 많은 주식을 또 보유한 사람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물량들이 금요일날 오후장에 어, 코스닥에서도 되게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오천억. 뭐 물론 이제 장 막판에 들어왔던 패시브 성격의 수급도 상당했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동시호가에 들어왔던 수급들 분명히 없었다라고 할 수는 없죠. 없었다라고 할 수는 없는데, 패시브 자금들이 없었다라고 보긴 좀 그런데, 그렇다고 이게 어마무시하게 많았다라고 또 보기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음 주 시장 네, 보면서 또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들어가기에 앞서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삼성의 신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투경이 해제가 되면서 신고가 가능성이 네, 열렸습니다. 샘파이브 상장과 팹리스 기업들 어, 금요일날 굉장히 강했죠. 이게 이제 어, 엔비디아의 그록 인수와 맞물려서 삼성전자의 자체 지피유 생산에 대한 이슈인데, 사실 자체 지피유 성공이라는 부분들이 어, 흔히 말하는 그 뭐지? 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그 갤럭시에 들어가는 이천육백, 엑시노스 이천육백을 이미 성공했다라고 <laughs> 올해 계속 나왔던 내용인데, 사실 그 내용에서 뭐 추가로 더 업그레이드 된 내용은 제가 볼 때는 많이 없었는데, 그만큼 그로 그 다음에 어, 지피유라고 해버리니까 시장에서 더 환호하고 움직였고, 또 삼성전자가 신고가를 치고 있는 과정 속에서 이 기사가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동안 못 움직였던 삼성향 디자인하우스, 팹리스 이런 종목군들이 대거 금요일날 급등을 하면서, 사실 테마단의 종목군들은 뭐 자율주행도 일부 있었겠지만은 이런 팹리스 기업들이 금요일날 큰 폭의 상승을 어, 이끌었고, 반도체 소부장은 무난한 흐름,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어, 개인의 대주주 양도세 물량을 기관과 외국인이 그냥 전부 다 쓸어가면서 어, 마감을 시키고 양대 지수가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내년도 내년 초 뭐 어쩔 수 없이 씨이에스가 가장 큰 어, globally한 이슈가 될 거고, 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도 상당한 제약바이오의 큰 이벤트가 되겠죠. 그 이후에는 뭐 전체적으로 시장이 소강 상태에 빠져들 건데, 그 이후에는 뭐 정책 모멘텀이 생길 수도 있고요. 시장에. 왜냐하면 예산을 집행하는 시점이니까 정책 모멘텀이 생길 수도 있고, 혹은 스페이스 X 관련된 아이피오 이슈가 계속 네, 끊임없이 시장에 어, 재료로 부각이 될 수도 있겠죠. 꿈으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로봇에 대한 이슈가 자율주행으로 조금 더 어, 승격이 돼서 움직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내년도의 흐름을 어느 정도 우리가 상상을 하면서 지금은 시장을 바라봐야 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먼저 미국 시장 보면 다소 혼조세로 좀 마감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엔비디아는 그록 인수에 대한 재료가 있었는데 그 외적인 부분에서는 사실 뭐 시장에 마땅한 재료는 많이 없었습니다. 뭐 개중에 이제 프리몬트 맥모란이라고 해가지고 구리 광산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데, 최근 구리, 금, 은 전부 다 일제히 신고가를 만들면서 프리몬트 맥모란 정도 올라간 게 좀 있었더라. 그리고 미국의 방산 기업들이 대거 하락을 했더라. 중국의 미국 그 방산 기업들 제재 이슈가 있는데 무기를 대만에 팔았다라는 명목으로 지금 제재를 해서 우주항공 섹터 종목이 큰 폭에 빠졌는데, 이런 부분들이 한국에 얼마나 영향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즉 개별 종목 성격으로 우리나라가 어 이번 주는, 그러니까 남은 이십오 년도는 움직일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할 수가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자, 양시장 금요일날 보면 하락 종목 수가 상대적으로 더 많은 상태에서 마감이 되었는데, 코스피 백은 일 점 일칠 퍼센트, 즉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강세가 이끌었던 시장이고, 코스닥도 백오십 좀 올랐는데 보면 에코프로 비엠이 어 그리고 에코프로가 빠졌죠. 마이너스에 있었는데 그럼 어떻게 올라왔냐? 아, 제약바이오와 제약바이오와 어 반도체 소부장이 주가를 끄집어 올렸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로봇 쪽은 상대적으로 금요일날 뭐 소수 몇 개 종목이 움직이긴 했으나 그렇다고 뚜렷하게 뭐 이슈를 갖다 붙여서 올라갈 만한 부분들은 없었기 때문에 로봇주도 위에 단에서 개별 종목 장세만 펼쳐지지, 지금은 로봇에서 특히 뭐 재미를 볼 만한 그런 구간은 없어 보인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올 한 해 보면 환율이 거의 천오백 원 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대폭 떨어졌는데, 환율적인 부분에서는 노이즈가 많이 없어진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해 봅니다. 자, 배당 기준 마지막 날 수급은 외인 기관 코스피 코스닥 삼 조 쌍끌이로 일단 올해 대주주 양도세 등 수급 이슈는 전부 다 소멸되었고, 시장은 다시 이십육 년을 준비하면서 월요일 장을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금요일 시장은 노무라의 삼전 목표가 상향과 더불어 내년 이익 백삼십삼 조 가능성을 제시하며 시작부터 신고가로 출발하였고, 그에 따른 반도체 섹터 동반 강세를 보이면서 흘러갔으나 오전 코스피 코스닥은 확실히 조금 다른 길을 갔었는데, 이 부분은 오전까지 어찌되었건 대주주 양도세 관련 물량을 받아가는 구조에서 오후에는 매수세가 확대되며 양시장 상승 마감되었다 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는 현재 이익단의 최상단이 삼전과 닉스라 이 두 기업이 그냥 하드캐리 중이고, 전체 비중 삼십삼 퍼센트 이상이라 수급 블랙홀 작용을 하면서 나머지 시총 상위는 죽어버리는 흐름을 보인다라는 점이죠. 반도체 투톱이 갈 때는 다른 거 보면 안 되는 흐름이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연말 연초 추가 상승 가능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 투경 해제로 인한 이익 창출, 이익, 이길 장초 수급과 힘이 얼마나 더해질지 동반된 신고가가 나올지 관심입니다. 저도 이제 금요일날 막판에 하이닉스가 순간 오십구만 원까지 쭉 밀렸었어요. 그래서 어, 종배 관심주로 지지를 좀 했었고, 선물로 좀 샀네요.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주식 선물로 종배 차원에서 그냥 하이닉스를 좀 들고 좀 넘어왔었는데요. 어, 그 엔엑스티에서 지금 좀 많이 올라와 줘서, 엔엑스티라고 하네. 시간에서 좀 올라와 줘서 저는 선물로 오십구만 육천 원, 오십구만 칠천 원 뭐 이 정도 선에서 종배 차원에서 좀 넘어왔는데, 오전에 흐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육십일만 원과 그러니까 육십만 원 초반이 눌림이 되어줄 수도 있어서 지금은 대형주 안에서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먹을 폭은 분명히 있을 거로 생각이 들고요. 음, 코스닥 기준 이차전지는 엘지엔솔이 계약 해지가 또 나왔죠. 삼조 구천억. 어, 이게 뭐 이제 과거에 에스케이하이닉스, 아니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뭐 수주잔고 천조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 해제가 더 나올 수 있을 거야 되는, 있을 수도 있겠네라는 우려감이 오히려 증폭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차전지는 지금 답은 아닌 것 같고, 대신 최악의 국면을 어떻게 어, 마무리할 것인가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 분기, 사 분기, 일 분기 실적, 어, 흐름이 결국은 바닥을 어디서 잡아줄지가 답이 나올 것 같고요. 당장은 좀 못 가겠죠. 반도체 쪽은 엔비디아 이십구조, 그록 투자, 삼성 모바일, 지피유 성공, 이 부분이 엘피유 단인 에스램 쪽 자극해서 올라갔고, 여기에 on-device 에이아이 쪽에 엘피디디알 저전력 반도체 등 다방면으로 이날 fabless design house 좋았습니다. 여기에 월요일 상장하는 세미파이브 기대감도 동반되었지 않겠냐 생각이 드는데요. 어, 일정 부분은 좀 많이 올라왔어요. 상승의 강도도 좀 강했고요. 어, 세미파이브가 이제 아홉 시 상장이 되니까 그 전에 조금 더 움직일 수는 있겠죠. 근데 좀 많이 올려놔서, 종목군들을 올려놔서 아침에 뭐 추가 상승을 하게 되면 프리장에 움직이는 종목군들 차익 매물이 좀 쏟아지고 본장에서 어, 세미파이브 흐름을 보면서 종목군들이 움직이지 않겠느냐 정도로 유추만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각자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바탕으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굉장히 강하게 금요일날 움직였구나, 관련 종목군들은 이런 게 있구나 정도 생각을 해야 되고, 반도체 쪽은 저도 지금 하나마이크론 하나 계속 사모으다가 금요일날 어, 한 오 퍼센트 넘었을 때 일정 부분 팔고 나머지 조금 들고 넘어가고 있는데, 일단 반도체 좋으니까 우선은 뭐 전공정 장비단 종목들, 미국도 다 신고가 쳤고 장비단, 그다음에 후공정 하나 봐야 될 것 같고, 기판이 과거처럼 흐름이 녹록치가 않다라는 점, 파운드리 쪽은 가동률이 계속 올라오면서 기업들의 소재 어, 부분들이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다. 즉 일반 디램 쪽은 분명히 큐는 늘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량은 늘어나지 않고 가격만 상승하고 있는 구조지만, 파운드리 쪽은 망했다, 구사일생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선단 공정이 잘 나가고 있다. 이쪽은 계속 좋은 것 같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됩니다. P와 Q가 다 올라가는 거는 이유브이 쪽, 선단 공정 쪽은 그런 점이 분명히 특징이다 라는 거 봐야 되고요. 일단 반도체는 다른 거 없죠. 에스케이 스퀘어가 금요일날 신고가를 쳤기 때문에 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특용 해제로 인해서 장 초반에 엔엑스티에서 많이 안 올라가면 그 기대감으로 어, 아홉 시 때 갭이 좀 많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전적으로 예상이에요. 예상. 예상인데 만약에 갭 못 들고 빠진다 하면 또 사려는 사람도 또 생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월요일날 시장에서 대금 많이 터질 거로 일단 예상이 들고요. 제약바이오 쪽은 현재 코스닥 수급의 블랙홀이라고 해야 될 수도 있을 만큼 어, 많은 돈이 들어오는 날이면 이쪽 제약바이오 쪽에서 계속 들어오는 구조로 봐야 됩니다. 뭐 이차전지가 못 들어오죠. 반도체 쪽도 제한적인 수급만 들어올 뿐. 그러니까 남은 거는 이 로봇 아니면 계속 제약바이오에서 움직이다가 종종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가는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시장의 수급이 이렇게 짜져버려 있어서 어, 그 관점을 가서 우리가 생각하고 좀 봐야 되고, 음, 뭐 신고가 영역에서 좀 센 게 오름테라퓨틱스 더 갈지 안 갈지 삼오일선 기준으로 봐야 되고요. 에이비엘 좋은데 에이비엘, 디엔디, 리가캠, 알테 뭐 이런 친구들은 다 박스권에 갇혀서 움직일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그리고 경구제는 계속 좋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음, 디앤디 파마텍도 오랄링크 기술이 부각되는 거죠. 결국 뭐 일동제약도 지금 하는 거 부각되는데 중간에 좀 밀려서 뭐 쌍바닥 만들고 하는 거 과정 보면서 일동하고 어, 디앤디 파마텍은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삼성 에피스 정말 의외로 너무나 강한 것 같습니다. 한번 움직일 때마다 대금이 많이 터지는데 이쪽은 내년도 이제 엠에스시아이 그 편입 관련해서 일 분기에 어, 편입 확률 칠십 퍼센트짜리 종목이라 그러한 패시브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적으로 좀 줄은 것 같아요. 어, 특히 이제 에피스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상장하면서 물량을 외국인이 다 매도를 쳐버렸는데 엠에스시아이 편입 이슈가 된다면 패시브 이벤트로 가는 거죠. 이게 뭐냐면 과거에 두산 로보틱스, 뭐 에코프로 머티 해먹었을 때 방식하고 똑같기 때문에 아, 얘네는 수급으로 뭔가 해먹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어, 이런 우량주들, 사이즈가 큰 종목군들은 수급 아니면 못 가요. 수급 아니면 못 가고 이런 어, 물량을 떠넘길 수 있는 대형 뭔가가 있어야 종목군들이 움직이죠. 과거에 다 똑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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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꽤 움직였습니다. 엘지 씨엔에스도 마찬가지죠. 해먹는 방식은 똑같으니까. 어, 그 안에 이제 온코닉 테라퓨틱스, 프로티나 차트의 위치가 좋다 정도 봐야 될 것 같고, 자율주행 쪽과 로봇을 한번 이야기해 보면, 자율주행 쪽은 올 한 해 거의 안 움직이다가 이제 현대오토에버가 스타트를 먼저 끊고, 나머지 쪽에서 어, 현대와 직접 연결이 되는 게 슈어소프트테크 움직이고, 음, 프론티어 좀 움직였죠. 최근에 에이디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에이테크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뭐 완전 잡주지만 삼성전자의 엠앤에이에 의해서 움직였는데, 지금 이 말은 뭐 큰 틀에서 시장은 에프에스디의 등장에 의해서 한국의 시간은 굉장히 바쁘게 흘러가는구나. 자율주행이 이제 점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우리의 옆에 와 있구나. 이런 쪽으로 계속 발전이 더 가속화 되겠구나. 자율주행이 발전이 되면 넥스트 스텝은 로봇의 자율주행도 업그레이드가 될 수밖에 없구나. 로봇과 자동차와 함께 연결될 수 있는 자율주행 쪽에서 내년에 기회가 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상상력이 필요한 거고요. 왜? 로봇이 올 한 해만 네, 원익홀딩스가 천오백 퍼센트가 올랐고 로보티즈가 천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나머지 종목군들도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근데 이들의 상승이 올해만 국한된 거였으면 끝인데, 그 전 해에도 상당히 많이 큰 폭의 상승을 보이고 나서 올해도 많이 올랐다라는 점에서 기본적으로 어, 실적의 그 그러니까 변화보다도 훨씬 주가가 많이 매우 빠른 속도로 멀리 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두 배가 올라가게 되면 원익홀딩스는 음, 삼십 배가 올라버리는 거고, 이렇게 계산이 돼버리기 때문에 상승의 강도는 점점 빠질 수밖에 없겠다. 즉 그렇기 때문에 안 올라간 로봇주들 안에서 정말 엣지 있는 종목을 찾아내는 능력과 이런 눈이 지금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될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지속적으로 관심이 필요하고, 우주항공 쪽도 어, 나머지는 다 죽었는데 그냥 핵심만 보세요. 핵심만. 에이치브이엠하고 어, 세아바이스틸이 살아있구나. 이게 핵심이구나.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도 스페이스X와 자체적으로 연결되고 소재와 연결되었구나. 즉 스페이스X와 연결된 종목군들은 소재로 연결된 애들만 강함을 보이는 거구나 로 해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할게요. 지수는 미증시가 혼조세 마감이고 야간선물 영 점 이 퍼센트 상승에 그쳤다라는 점이 일단 국장에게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투경 해제가 어, 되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신고가를 만들 가능성은 있다. 자체적 수급이 얼마나 시장에 들어올지 이것도 핵심인데, 금요일날 뭐 패시브, 패시브 수급과 액티브한 펀드가 같이 들어온 것 같기 때문에 일부 시장에서 물량이 빠질 수는 있지만은 이거를 액티브가 받아낸다면 시장은 연말까지도 나쁘지 않을 수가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시장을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종목군들 볼게요.
일단 당연히 에스케이 하이닉스 아침에 이제 갭이 들면 육십삼만 원 선에서 공방을 펼치다가 어, 수급이 이어진다면, 예, 이어진다면 지속 상승해 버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삼성전자는 이제 배당 락이었기 때문에 좀 아침에 좀 밀릴 거예요. 밀리고 나서 이거 수급으로 받아 먹으면 또 올라가지 않겠냐 생각을 해 봅니다. 반도체가 금요일날 강했으니까 반도체 몇 개만 좀 볼게요. 에이디테크놀로지가 아주 오랜만에 어, 장대 양봉을 뽑으면서 좀 올라왔는데, 평소에 상한가 끼가 없었던 종목이어서 평소에 상한가 끼가 좀 없었던 종목이라 추가로 막 치고 가거나 그런 건 좀 약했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 빠지게 돼도 이제 뭐 다이렉트로 밀리겠냐 싶습니다. 그래서 대장이고, 오픈 엣지 테크놀로지가 에스알에이엠, 에스램으로 좀 올라왔는데요. 어찌됐든 바닥권에서 이쪽에서 대급을 만들어 줬구나 이렇게 봐야 되고, 세미파이브가 얼마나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좀 더 움직일 개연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제주 반도체는 음, 저전력 반도체 엘피디디알 포를 지금 삼성전자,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위탁 생산을 맡겨놓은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요. 아직 엘피디디알 파이브 기반은 아직 어, 닦지는 못한 종목입니다. 엘피디디알 포 그리고 이천이십칠 년도에 엘피디디알 파이브 상용화 한다라는 부분이어서 저전력으로 대장 역할을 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전력이 다시 부각이 되면서 좀 움직이는지, 실적은 고만고만하고 나쁘지 않은 종목이라 테마 성향으로 아침에 좀 움직일 수도 있겠다. 이 정도로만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 밖에 음, 뭐 가온칩스도 있을 수 있으나 일단 많이 움직이는 게 대장이니까. 그리고 반도체는 이제 후공정의 하나 마이크론 이 박스권이 뚫리는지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어, 원익 아이피에스, 원익 아이피에스, 음, 피에스케이 이 정도? 네, 피에스케이 이 정도가 나중에 좀 밀리면 좀 볼 수 있는데, 전부 다 뭐냐면 그 내년도 삼월달, 네, 엠 십오, 에스케이하이닉스 엠 십오 그때부터 장비 본격적으로 들어가니까 그 전에 종목군들이 한 차례 움직이려고 지금 태세를 잡고 있다. 그리고 에프에스티 이유브이 쪽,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텍 지금도 매수 구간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제는 매수 구간으로 좀 보여진다. 자, 제약바이오 알테오젠이 이제 연말 직전까지 해가지고 개인들 매도가 굉장히 좀 많이 나왔는데, 일단은 그 물량을 다 받아내고 좀 올라와서 기술 수출 관련된 옵션 계약을 했다. 그럼 연초에 뭐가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라 항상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올라오면 오십만 원의 매물의 벽이 좀 있어서 좀 답답하긴 한데 물량 조절 해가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 리가캠도 살아 올라오고 있고요. 오름 테라퓨틱스가 금요일날 특히 좀 강세였어요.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온 흐름이어서 아직까지 이 종목이 뭐 각각의 중요한 이평선에서 계속 살려는 주는구나, 음, 더 끌고 가는지 좀 봐봐야 되겠다 싶고, 오름테라퓨틱스는 단순 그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단순히 차트 관점에서 차트 관점에서 이때는 무상증자 빨로 해가지고 뭐 점상 가더니 뭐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까지 갔는데 한 번 정도 overshooting을 더 해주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프로티나 차트가 묘합니다. 묘해요. 여기에서 좀 밀었는데 삼 일선을 계속 타고 가는 흐름을 보인다면 한 차례 슈팅도 나올 수 있겠죠. 지금은 코스닥의 종목군들이 다 이러한 종목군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바닥권에 산다 한들 뭐가 바뀌겠냐 생각도 많이 들고, 그냥 비싼 놈이 계속 좋아버리는 전형적인 네, 피라미딩 시장이 지속되고 있다. 뭐 에이프릴도 빠지면 이십일선에서 매수로 계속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디앤디 파마텍 경구용 여기도 그냥 단순 저는 박스권이다 생각이 들고요. 위로 가면 박스 상단에 매물이 많기 때문에 위로 가면 맞고 아래로 떨어지면 사는 매수세 존재하고 있구나, 이렇게 어, 해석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일동제약, 일동제약도 며칠 잘 매매했었는데요. 일단 어, 단, 단기간에 바로 이 자리에서 못 뚫고 가면 여기서 저항을 맞고 좀 밀리겠죠. 밀리게 되면 이십일선에서 지지 여부를 확인하고 어, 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 여부를 좀 봐볼 생각이고요. 삼성 에피스 홀딩스가 네, 수급이 최근에 외국인 측면에서 수급이 계속 좋아지는 것 같은데 옆으로 얼마나 횡보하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자율주행 쪽에서는 슈어소프트테크 물량 가지고 사실은 넘어왔었어요. 음, 물량을 좀 가지고 넘어왔다가 아침에 이렇게 올라올 때 좀 팔고 여기서 좀 더 사서 아마 매매를 했던 것 같은데, 음, 잘 매매했고, 어, 잘 매매했고 나중에 떨어져서 이렇게 대반등이 나오는 엠파동 나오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에스오에스랩도 이렇게 올려놓고 좀 떨어졌다 다시 올라오는 거 흐름, 퓨런티어, 퓨런티어도 최근에 강한 흐름이죠. 장기 이평선 백이십이 평선에서 어, 밟고 급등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이평선의 정배열 구간에서는 바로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밀리는 거 종목 흐름 정도 어, 보면서 대응 전략을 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한 주 마무리 잘 하, 하셔서 올해 어, 투자 네, 마무리 잘 하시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